감사한지 모릅니다. 정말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난 주일부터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시리즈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돌봄은 우리의 선택에 달린 것이 아니라 창조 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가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인은 그 명령을 불순종하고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가인은 뭐라고 대답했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반문하며 하나님의 돌봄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반면에 야곱의 아들 유다는 하나님의 돌봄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유다는 동생 베냐민이 애굽 땅의 노예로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지자 자신이 베냐민 대신 노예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가 되겠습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겠습니다. 라는 유다의 결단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요셉과 형들은 극적인 화해를 하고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항상 돌봄이 필요한 자가 있고 또한 돌봄을 제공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돌봄의 제공자가 될 수도 있지만 또한 언젠가는 돌봄의 대상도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는요, 그 누구도 돌봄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의 돌봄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육신의 질병으로, 관계적 문제로, 가정의 문제 등 다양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도움을 얻으려고요, 동분서주하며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실질적인 도움을 찾지 못했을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생각이 될 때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이러한 상황에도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최후의 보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자, 이 구절을 읽으니 큰 문제 가운데 도움의 손길을 찾는 시인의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했는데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산은 하나님의 영역을 가리키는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니 시인은 하나님이 계실 것 같은 산을 향해 눈을 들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말씀은 아무리 찾고 찾아봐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벼랑 끝으로 내밀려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 외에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졌기에 절망하지 않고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본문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나의 도움이 누구에게서 온다는 말씀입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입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으로 믿습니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을 세상의 신들 중에 하나 정도로 믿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이 뭡니까? 창세기죠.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1장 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도 아시죠? 이 성경의 첫 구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믿어지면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말씀도 믿어져요. 근데 이 말씀이 안 믿어지잖아요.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말씀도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가장 잘 표현한 말씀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은요, 이 광대한 우주를 만드셨다는 것이면서 동시에 시간과 공간을 지배하신다는 말입니다. 또한 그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확신에 찬 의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면서 다른 사람을 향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본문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자, 여러분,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이 시적 표현은요, 우리의 인생을 길을 걷는 여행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인생길을 걷다 보면요, 예기치 않게 인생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구덩이에 빠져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너를 지키시는 이는 뭐라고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졸지 아니하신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의인화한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잠을 주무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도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신다고 시인이 말한 의도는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지를 나타내고 싶었습니다. 자, 본문 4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본문 4절은요, 본문 3절의 내용을 반복하면서 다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뭘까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졸지 않고 주무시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은 졸지 아니하시고요, 주무시지도 아니할 만큼 이스라엘 백성에 관심을 가지시고 돌보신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요, 지키다라는 동사가요, 본문 3절에 나오고 4절에, 5절에, 7절에, 8절에 걸쳐서 몇 번 나올까요? 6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키다는 말은요, 돌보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돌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밤에 잠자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옆에서 돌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 유아기 때 아이들이요, 감기나 독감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고열이 막 올라갑니다. 이럴 때 초보 엄마 아빠들이 깜짝 놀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특히 한밤중에 고열로 체온이 막 38도, 39도 막 올라가면요, 걱정이 됩니다. 이러다 우리 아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체온을 내리기 위해서 해열제를 먹이고요, 젖은 물수건으로 이마에 올립니다. 그러다 보면 열이 떨어지죠. 한동안 안심이 되어서 잠깐 눈을 붙이지만 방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다시 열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합니까? 해열제를 먹이고요, 젖은 손수건을 가지고 몸을 닦아줍니다. 이러다가 아이 옆에서 꼬박 밤을 새우는 일이 생깁니다. 이렇게 옆에서 아이를 돌보는 엄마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불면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죠. 이 자리도 아마 그런 분이 계실 거예요. 이들은요, 잠을 자려고 하면 할수록 잠이 더 안 와요. 더 정신이 맑아지는 거예요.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또한 불면증 때문이 아니라 다른 육체적인 고통으로 잠 못 이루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고통으로 신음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통증으로 몸서리를 치면서 새벽을 지냅니다. 그 누구도 깨어있지 않는 그 시간에 통증으로 눈물 지우며 울음을 삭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아파하는 사람들 옆에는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돌봄을 받는 사람이 고통으로 잠자지 못하면 돌보는 사람도 잠자지 못합니다. 가정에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요, 다른 가족들도 힘듭니다. 특별히 밤잠을 설치면서 아프면요, 돌보는 가족도 그만큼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새벽 3시의 몸들에게 라는 책에 나오는 한 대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새벽 3시는 이 변화들이 가장 날카롭게 지각되는 시간이다. 통증의 들쑤심에 속절없이 지새우는 밤의 새벽 3시를 쏟아지는 잠을 떨치며 지친 몸으로 아픈 이의 머리맡을 지키는 새벽 3시를 나이 들어가며 정같지 않는 몸을 마주하게 되는 새벽 3시를 떠올려 보라. 이 책은요, 아프지 않는 사람이 잘 모르는 그 시간이 덜 힘들 수 있도록 사회가 배려하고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돌봄을 제공하는 이들에게도 잠들지 못하는 새벽은요, 참 힘든 시간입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가족 간병인 95.7%가 간병으로 신체와 정신이 모두 한계에 몰려 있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이나 불면증을 호소하는 이가 열의 여덟입니다. 환자와 함께 죽고 싶다고 생각해 본 이가 열의 3명입니다. 무엇보다 힘든 것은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최근 간병 부담으로 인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80대 남성과 그의 50대 아들이 지병으로 거동이 불편한 아내이자 어머니를 살해한 혐의로 구속 송치되었습니다. 그들은 범행 후에 한강으로 뛰어들었지만 구조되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10년간 간병해왔으며 생활고와 간병 부담으로 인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런 간병살인은 최근 20년 사이에 3배 이상 증가하며 매년 평균 19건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고령사회에서 간병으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부담이 누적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돌봄을 제공하는 자도 돌봄을 받아야 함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사랑하는 포항새물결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잠든 시간, 나는 이렇게 아픈데 나 빼놓고 아무렇지도 않게 평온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 세상, 주위를 둘러보아도 어떤 도움도 어떤 공감도 기대하기 힘든 상황을 겪어보셨습니까? 아마도 과거에 그런 어려움을 경험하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그와 같은 어려움 가운데 힘겨운 시간을 보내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우리를 돌보고 도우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까 인용한 책 새벽 3시의 몸들에게서 보면 새벽 3시는요, 모두에게 가장 힘든 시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가장 힘든 새벽 3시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새벽 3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요즘 밤잠을 설칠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주변에 밤잠을 설칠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은 없습니까? 새벽 3시에도 자지 못하고 아파하며 탄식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사람의 얼굴을 잘 살펴보면요, 돌봄이 필요한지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보면요, 뭔가 모르게 얼굴에 근심이 있는 듯하고 어두워 보이는 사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돌봄이 필요한 사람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 5절에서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돌보십니까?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 옆에서 그늘이 되어 주셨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은 돌봄이 필요한 백성 옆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돌봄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에 돌봄이 필요한 사람 옆에 있어 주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돌봄이 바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제가 경주 지역 가정교회 목회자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교회에서 가정교회 세미나를 강의하신 우리 박진호 장로님의 소개로 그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가정교회 사역을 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부부 10여 명이 모여서 목장 모임 형식으로 식사를 하고 삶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곳에 참여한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은요, 자신들의 사역에 감사의 제목을 나누기도 하고요, 함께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회의 어려움을 나누면서 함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한 목사님 부부는요, 정말 교회에서 열심히 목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서 임지를 옮겨야 하는 상황까지 내몰려서요, 눈물 흘리며 힘든 상황을 토로하셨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정말로 힘드시겠다 하는 생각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사모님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한쪽 귀가 잘 들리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0여 명의 목사님 부부가 돌아가면서요, 목회 현장의 감사한 일과 어렵고 힘든 일들을 진솔하게 나누다 보니까요, 2시간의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함께 합심으로 서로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마무리했는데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마치고 나서 눈물 흘리며 어려움을 호소하시던 그 목사님의 부부의 얼굴을 한번 제가 봤어요. 걱정 근심은 떠나가고요, 기쁨이 충만한 얼굴로 환해졌습니다. 그 목사님 부부는 그렇게 돌봄을 받았던 것입니다. 저도 처음 그 자리에 참여했는데요, 정말 오랫동안 만났던 목사님들처럼 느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지나가는 말에 우리는 한 사람의 영혼 깊은 곳에서 나오는 신음과 탄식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함께 공감하고 함께 울어줄 때 하나님의 돌봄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포항새물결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돌봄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찾는 곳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가 밖에 나가서 힘든 일을 당했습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잘 참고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엄마 얼굴을 보자 그제야 참았던 울음을 터뜨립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아이에게 엄마가 가장 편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교회도 언제든지 마음 놓고 실컷 울 수 있는 곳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인 김환영의 울곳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요? 예배당 간다. 근데 왜 울면서 가요? 울려고 간다. 왜 예배당에 가서 울어요? 울 데가 없다. 성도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에 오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겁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병에 걸려도 낫고 만사형통할 것입니다. 라고 자랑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나를 믿으면 평생 울 일이 없을 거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 슬픔의 현실을 피할 수 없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울어주셨고 모든 약함과 슬픔을 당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교회는 웃을 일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요, 늘 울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 누군가가 옆에서 함께 울어준다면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교회는 대내적으로 성도 상호간에 함께 웃고 울 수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 이웃들과 함께 울고 웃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진정한 돌봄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가 섬기는 지역사회와 이웃들에게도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포항새물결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 3시에 하나님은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서 새벽 3시에 사람들에게 돌봄의 손길을 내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파서 눈물 흘리는 자들의 말을 들어주고 함께 울며 기도해 봅시다. 우리 교회가 마음 놓고 울 수 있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교회가 되려면요, 성도 상호 간에 관심을 더 가지고요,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따뜻한 관심과 배려로 서로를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서로 돌봄을 주고받는 것이 뭐겠습니까? 사랑의 빛을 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목장 모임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도움도 안 받고 나는 도움도 안 줄 거야. 그게 아니고요. 도움 받고 나도 도움 주는 게 좋아요. 그게 사랑의 빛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의 빛을 지며 살면 좋겠습니다. 새벽 3시에 힘든 시간을 혼자 눈물로 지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손잡고 눈물 흘리며 지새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돌볼 때 새벽 3시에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 곁에 계셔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지칠 때에도 새벽 3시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돌봄이 필요한 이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돌봄의 손길을 내미는 사랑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